얼마 전 제가 미국의 통신사 버라이즌 광고를 소개해드리며 빠르고 안정적인 5G 네트워크를 표현하기 위해 마치 게임 속에서 렉이 걸린 듯한 장면을 보여주며 버라이즌 네트워크를 쓸 경우엔 이런 렉이 걸리지 않는다는 걸 효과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영국의 통신사 EE에서 또 다른 방식으로 그들의 네트워크를 어필한 광고를 내놓아서 소개해드립니다.
Almost there. Just keep going.
Just past the next rock. Oh, look at this.
You see the cape? Put it on.
Put the cape on. Okay. Oh.
We're controlling that arm from here.
This thing is going to shave me.
Oh, yes, my friend. Take a seat, put your head back.
Yep, I will. Sit back and relax.
Hello.
Kev, are you sure this is a good idea? Because I do need this face.
Relax. It's all connected to the EE network. Keep still. Hey, how about a wax after this?
Don't make me laugh. It's a good job I like you, Kevin.
Towel. So soft.
광고 속 주인공은 톰 앨리스로 드라마 루시퍼의 주인공이죠. 그는 이 광고를 위해 6년 만에 면도를 했다고 합니다. 상대 역할엔 EE의 메인 모델 케빈 베이컨이 맡았습니다. 촬영이 진행된 스노든 산은 웨일즈에서 가장 높은 산이며 높이는 1085m에 달한다고 합니다. 한편 런던 클랩턴에 있는 이발소는 스노든 산으로부터 약 400km 떨어져 있었죠. 사실 산에서는 4G, 이발소에서는 5G 네트워크를 사용했다는데 무리하게 5G가 모든 장소에서 터진다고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진정성 있고 신뢰가 가는 부분입니다. 10분의 1mm만 오차가 생겨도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 있었던 이 광고는 렉 없이 무사히 면도를 마침으로써 이 네트워크의 우수성을 매우 흥미롭게 각인시켰습니다.
이처럼 제품이나 서비스의 실제 사용 장면을 보여주는 마케팅을 Live Test 마케팅이라고 부르는데, 이 분야의 정점을 찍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볼보입니다. 2013년 장클로드 반담이 트럭 위에서 다리를 찢기도 했고, 볼보 트럭의 부드러운 steering을 보여주기 위해 햄스터에게 트럭 운전을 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볼보 트럭의 내구성을 증명하기 위해 4살짜리 꼬마에게 조이스틱으로 트럭 운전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The controlling user simply selects the meeting room or the user to set boundaries within the office.
Hello, my name is Claes Nilsson, President of Volvo Trucks.
그리고 엔간한 live test엔 흥미를 잃은 볼보는 CEO를 데리고 광고를 찍기 시작합니다. 볼보 트럭에 있는 갈고리가 32톤까지 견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갈고리에 매단 트럭 위에 아무 안전장치 없이 CEO를 세워놓기도 했으며, 4종의 새로운 볼보 트럭 런칭 이벤트 중 하나로 층층이 쌓은 4개 트럭 위에 CEO가 역시 아무 안전장치 없이 서서 운행을 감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Live Test 마케팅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장점을 흥미로우면서도 신뢰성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 유리는 국내에서 제일 얇은 2mm짜리 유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Live test 마케팅이 꼭 해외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며 제가 꼽은 역대 최고 live test는 바로 이 창문입니다.
유리에는 어떠한 충격도 가해지지가 않는 게 스마트락만의 또 장점일 수가 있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담당자의 패기와 열정, 자신감과 절박함이 고스란히 묻어져 있는 이 영상은 그 어떤 글로벌 브랜드의 세련된 마케팅보다 위대합니다.
준비됐습니까?
오늘은 Live Test 마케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결국 이 영상을 함께 보기 위해 빌드업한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자, 힘이 좀 남아 돌았습니까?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뽑는 단군 이래 한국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자, 꽉 잡으세요.